皆さんこんばんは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본어 가오나시 나쌤입니다. 결혼하지 않아도 괜찮을까? 열 번째 동영상 강좌 시작합니다. 영화 대사로 음, 여러분과 같이 일본어 공부를 하는데 어, 인터넷상에서 이메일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뭐 페북이나 예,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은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해야 돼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꿈을 일본어로 꾸실 정도로 공부하시면 됩니다. 한, 하루에 몇 시간 공부 없어요. 외국어는 그 나라 사람이 태어나서 어른이 될 때까지 배우는 언어예요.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언어, 한국 사람들이 완벽하게 언어학자처럼 정확히 알고 있을까요? 아니에요. 일본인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나 외국인이 일본말을 일상회화가 가능할 정도로 하려면 하루에 몇 시간 시간 재면서 공부하는 건 별 의미 없습니다. 여러분 각자가 일본어를 어느 정도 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그 열성, 예, 배우고자 그 일본어 회화를 좀 더 유창하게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에 따라서 시간이 정해지고 하는 것이지 없어요. 외국어의 왕도 없습니다. 투자하는 것만큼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것이 외국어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에스엔에스에서 보고 어, 앞부분에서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. 이번 열 번째 부제목 태평한 얼굴하고 할 건 다 하니? <laughs> 부제목이 되겠습니다. 자꾸 웃음이 나와서 굉장히 그 피곤한 상태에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지만 내용 자체가 재밌기 때문에 이게 대사에서 나오는 말이에요. 태평한 얼굴하고 할 건 다 하니? <laughs> 라는. 근데 그때 남자 상대방, 상대방 이 스짱 갔다 오모요이노 아이때 난데스네. 예, 스짱이 짝사랑하는 이 남자의 표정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표정이 나옵니다. 뒷부분에서 나오기 때문에 <laughs> 앞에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. 대사 보시겠습니다. 예, 마이짱 사무실이네요. 事務室で書類を見ながら何かを飲んでいるマイちゃん. 분, 분명히 이제 뭔가 피로감이 있으니까 뭐 비타민제를 먹든 뭐 자연강장제를 먹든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사무실에서 서류를 보면서 뭔가를 마시고 있는 마이짱. 그걸 보고 여 뒤에 얄미운 상사가 말합니다. 오카무라 사이킹 하다 나 아래땐 자나이까? 라고 말합니다. 오카무라 최근 예, 요즘 하다 예, 피부를 말합니다. 아랫대로는 뭐 거칠어지다, 황폐해지다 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피부 거칠어진 거 아니야? 라고 합니다. 마이짱이 아, 気をつけます라고 합니다. 아, 네, 네, 조심하겠습니다. 라고 얘기하죠. 응, そうだな, 응, 그렇지. 라고 말을 하고 더 이상 이야기는 없고, 그러나 문제는 이 옆에서 듣고 있던 요 얄미운, 예, 후배. 岡村さん、あんなこと言われなくたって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。ああ、でも年齢って本当に肌に出るみたいですよ。ああ、私もさんじゅう過ぎたらどうなっちゃうんだろう。今から心配です。 아, 꼬집어지고 꿀밤 한 대 가서 콩 때리고, 때려주고 싶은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이게 원래는 그 원작 만화에서는 그 스짱을 괴롭히는 인물인데 이 영화에서는 마이짱을 괴롭히는 <laughs> 인물로 나오네요. 오카무라 씨, 저런 말 안 해도, 말하지 않아도, 저런 거 말하지 않아도 좋은 거 아닌가요? 라고 상사가 사라지니까 상사 뒷담화를 깝니다. 아, 하지만, 예, 그 뒷담화 까는 것보다도 더 끔찍한 말이 이 말이에요. 아, 하지만 나이라는 게 정말로 피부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아, 아, 라고. 아, 아, 예, 근데 일본에서는 아, 아, 이렇게 인토네이션이 있습니다. 예, 나도 서른 넘으면 어떻게 돼 버리는 걸까? 지, 지금부터 <laughs> 걱정입니다. 소, 소유 하나씩 고,